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하하입니다. 네, 어, 제가 직접 먹어보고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사공일 제품을 티몬에서 선보이기로 했습니다. 야만 사공일 안주 한 입 먹고 한 잔 딱! 사공일 안주와 함께 스트레스 확 날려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티몬과 함께하는 사공일 안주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야만.
음. 아. 음. 아우. 음. 음. 아. 와. 아. 와.
주부엠디가 추천하는 오늘의 메뉴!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사공일 안주 세트입니다. 정말 홈쇼핑에서도 연일 매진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 제품은요, 지에스 편의점 그리고 홈플러스 이렇게 대형마트 등에 입점을 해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인기 있는 제품이라면 제가 한번 먹어봐야겠죠? 제가 준비한 영상 보시면서 리뷰 시작할게요. 사공일 안주 세트는요, 불곱창, 불막창, 불껍데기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홍대의 hot place 사공일 정육식당의 노하우를 그대로 담아낸 제품이라고 합니다. 백 퍼센트 국내산 축산 원재료를 사용하고요. 가스 직화솥에 볶아서 불맛까지 살렸다고 하니까 곱창, 막창, 껍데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꼭 한번 먹어봐야겠네요. 저도 이 제품들 먹어봤는데 잡내 없이 정말 쫄깃쫄깃한 식감이나 매콤달콤한 양념, 게다가 화끈한 불맛까지 정말 사공일 정육식당의 그 맛을 잘 살렸더라고요. 네, 사실 마트나 편의점 가보면 곱창, 막창 제품들 많이 나와 있는데요. 잡내가 난다든지 아니면 질긴 식감이 있다든지 이렇게 가격 대비 퀄리티가 떨어지는 경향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이 사공일 안주 세트는 정말 매장에서 그대로 가져온 것처럼 맛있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네, 맛집의 기다림이 힘드신 분들, 게다가 간편하게 혼술 즐기고 싶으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근데 이 가격에 홍대 핫플레이스죠? 사공일 정육식당의 인기 메뉴를 그대로 가져온 이 사공일 안주 세트, 여러분 주부엠디가 추천합니다.